신용카드 현금화에 대한 모든 것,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. 여러분 혹시 급하게 현금이 필요할 때 신용카드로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신용카드 현금화는 합법적인 방식으로 잘 이용하면 정말 유용하지만 잘못된 업체를 선택하면 예상치 못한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신용카드 현금화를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을 하나부터 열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당장 현금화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댓글에서 신뢰할 수 있는 업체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신용카드 현금화란 무엇인가? 신용카드 현금화는 말 그대로 신용카드를 이용해서 일정 금액을 현금으로 바꾸는 과정입니다. 쉽게 말해 카드로 결제한 후 일정 비율의 현금을 돌려받는 방식인데요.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수수료와 안전성입니다. 현금화 방식은 보통 상품권 매입이나 가맹점을 통한 결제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. 하지만 이용하는 업체에 따라 수수료나 입금 속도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곳을 선택해야 합니다. 신용카드 현금화가 필요한 순간, 어떤 상황에서 신용카드 현금화가 필요할까요? 첫 번째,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경우입니다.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겼을 때 급하게 돈이 필요하지만 당장 대출을 받기가 어렵다면 신용카드 현금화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카드 한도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싶을 때입니다. 한 달 동안 사용해야 할 현금이 부족한데 카드 한도가 남아있다면 이를 현금으로 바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계좌 이체가 필요하지만 카드만 사용할 수 있는 경우입니다. 어떤 결제는 카드만 가능하고 계좌 이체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 신용카드 현금화를 이용하면 빠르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신용카드 현금화 시 주의해야 할 사항. 첫 번째, 합법적인 방식인지 확인하세요. 신용카드 현금화는 합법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 불법적인 방식으로 진행하면 금융사기나 법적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정식 등록된 업체인지 확인하고 투명한 절차로 진행하는 곳을 선택하세요. 두 번째, 입금 속도를 확인하세요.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경우라면 상담 후 입금까지 걸리는 시간이 중요한데요. 보통 정식 등록된 업체라면 상담 후 오 분에서 십 분 이내에 입금이 완료됩니다. 하지만 일부 업체는 이유 없이 입금을 지연하거나 중간에 추가 수수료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세 번째, 수수료를 반드시 체크하세요. 신용카드 현금화는 업체마다 수수료가 다르기 때문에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. 정식 업체는 상담 시 정확한 수수료를 안내하지만 불법 업체는 이를 숨기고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따라서 상담 전에 수수료를 명확하게 물어보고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네 번째, 신용카드 한도를 미리 확인하세요. 본인의 카드 한도를 확인하지 않고 진행하면 원하는 금액을 현금화할 수 없는 경우가 생깁니다. 카드사 고객센터나 앱을 통해 한도를 확인한 후 진행하면 더욱 빠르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신용카드 현금화를 가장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. 첫 번째, 신뢰할 수 있는 정식 등록 업체를 이용하세요. 두 번째, 실제 이용 후기나 평가를 확인하세요. 세 번째, 카드 한도와 수수료를 사전에 체크하세요.
이 세 가지만 잘 지키면 신용카드 현금화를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더 이상 불필요한 수수료로 손해보거나 입금 지연으로 불안해하지 마세요. 안전한 업체 찾기가 어렵다면 댓글에서 신뢰할 수 있는 업체 링크를 확인하세요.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